오늘은 이렇게 먹을 거고 견과를 조금 뿌려 먹을 거예요. 여러분 가끔 새콤달콤한 거 먹고 싶을 때 파인애플 먹으려고 하고 간단하게 훈제 계란도 먹을 거예요. 제가 다이어트 하면서 되게 확실하게 느끼는 신기한 게 있는데요. 바로 이렇게 쪼그려 앉아있으면 다리 사이가 안 붙는 거예요. <laughs> 옛날엔 당연히 엄청 넓어져 있어가지고 펑퍼짐하게 됐었는데 완전 끝쪽 아니면은 떨어져 있어서 너무 신기하고 편해요.
출근해서 일이 없을 때는 블로그 일도 하고 있어요.
아직 쓸 게 너무 많은데 자꾸 다이어트 하다 보니까 미뤄지게 되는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목소리가 왜 이러지?
혓바늘이 났어요. 이쪽만 자꾸 볼이 많이 씹히고 그러더라고요. 다이어트 하기 전에는 그냥 볼살이 많겠거니 했는데 같은 걸 계속 씹히고 살 달랑달랑거리고 혓바늘까지 나가지고 너무 힘들어.
저는 날씨를 좀 많이 타는 편이어서 우중충한 날씨라 텐션이 안 올라가요. 여러분 비 와서 앞머리도 다 떡지고 커피 사가지고 헬스 가고 있는 길이에요. 오늘은 피티 있는 날입니다.
Everybody shake it, baby.
Everybody shake it, baby.
어머나, 이게 뭐야? 어머나. <laughs> 택배가 왔는데 이게 친구가 보내준 갑작스러운 선물? 프리츠 이거 콜드브루인가? 커피 보내줬어요. 네, 카페인 중독인 거 어떡해. 제가 사실 시골에서 자라고 서울 뭐 몰라가지고 프리츠 같은 거 잘 몰라요. 근데 덕분에 프리츠 많이 마셔보게 되고 이렇게 많이 보냈어. 고마워. 괜히 이쁘게 디피해보고 싶은 그런 제품. <laughs> 은정아 고마워. 오늘은 허닭 한입 닭가슴살 큐브 떡갈비 맛 먹을 거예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삶은 계란 두 개, 바나나 한 개 먹고 출근할 거예요.
여러분, 운동 가는 게 아니라 출근하는 겁니다. 치즈 빼주세요. 피클이랑 할라피뇨 빼주세요. 네. 스위트 칠리랑 후추 넣어주세요. 제가 유산균 골드만 먹다가 유산균 한 개만 계속 꾸준히 먹으면 안 좋다고 해요. 바꿔가면서 먹는 게 좋다고 하길래
장을 위한 생유산균 십구 이 제품도 친구 추천으로 샀고, 그 다음에 어, 락토핏 똑같은 제품인데 주황 색깔 유명한 코어도 친구 추천으로 또 두 개 구매했는데, 지금 이 장을 위한 제품이 먼저 택배가 왔어요.
근데 이거는 이제 통에 들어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들어있는데 뒤에 보면은 유통기한도 다 써져 있고 이제 이걸 또 먹어보면서 섞어서 먹어보려고요. 본인한테 맞는 거 찾는 것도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. 여러분, 우체국 일하다가 우체국 심부름 가야 되는데 <laughs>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양말 벗고 맨발로 나왔어요.
안녕. 안녕.
퇴근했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. 안경에 비가 떨어졌어요. 여러분, 수영 끝나고 수영 같이 다니는 언니가 집 앞까지 데려다 줬어요. 샐러드 조금이랑 고구마랑 닭가슴살 스테이크 먹을 거예요. 여러분.